안녕하세요, 라구하마입니다. 여러분, 그날입니다. 아, 그날 그날 아니고요. 짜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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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짜잔! 슬립 드레스들이 배송을 왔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보시죠. 첫 번째는 짜잔! 레이스, 자수 레이스 슬립 드레스입니다. 완전 소녀소녀하고 청순청순하고 약간 셀프 웨딩 느낌 나는 드레스인데요. 약간 누리끼리한 아이보리 컬러인데요. 카메라에는 왜 이렇게 붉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카메라보다는 붉은기는 적습니다. 이렇게 브이넥으로 돼 있어서 슉 이렇게 아래로 넓게 퍼지는 드레스고요. 뒤에 이렇게 허리를 잡아주는 끈도 있습니다. 완전 공주공주하지 않나요? 이렇게 허리를 딱 잡아주고 아래로 퍼지는 드레스라 완전 날씬해 보이고 키도 완전 커 보여요. 아래까지 계속 자수 원단으로 돼 있고 옆모습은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제가 이거를 버스킹 할 때 Kill Me Before You Leave 부르면서 이걸 입었거든요. 여기에다가 약간 시커먼 가죽 잠바 입고 Since you cannot be myself, you'll never feel how I feel 이러면서 불렀는데 추억이 새록새록 남고 좋네요. 여기다가 이런 꽃무늬 가디건 이런 거 입어줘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짜잔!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게 되게 엄청 얇진 않아요. 그래서 한여름에는 당연히 더울 수 있는데 그래도 요즘 어디 가든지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어놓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하나 걸쳐주면 완전 플라워한 소녀소녀. 그 다음으로는 저번에 예고했다시피 알리에서 진짜 예쁜 슬립 드레스들을 몇 개 사봤는데요. 일단은 이 연보라색 먼저 뜯어보시죠. 헉, 다 미치는데? 이거 완전 시스루인데요? 아, 잠깐만, 나 이럴 줄 몰랐는데. 아니, 이거는 여러분 사실 진짜 슬립 드레스예요. 이거는 잠옷 코너, 란제리 코너, 약간 나이트 가운 이런 코너에 있던 슬립 드레스인데 위에가 이 부분은 완전 비치는 레이스고 이거를 가리고 있는 이 부분도 완전 시스루예요. 그래서 완전 시스루로 윗부분이 되어 있고 근데 아랫부분은 비치진 않거든요. 아랫부분은 그냥 약간 실크 재질? 완전 아래는 또 이렇게 약간 시스루로 덧대져 있는? 엄청 진짜 유럽 공주님들이 밤에 자기 전에 약간 궁궐을 산책할 때 입을 것 같은 딱 그런 슬립 드레스인데요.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아니, 옷이 너무 예뻐서 심장이 두근두근 뛰거든요. 옷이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 이거 어디에 입고 나가요?
일단 안에는 이렇게 레이스 bra top을 입고 이걸 입어줘서 그렇게 노출이 심하진 않거든요. 여기가 딱 베이지 레이스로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게임에 나오는 엘프 옷 느낌이 나요. 그리고 이거 실크 재질도 너무 부드럽고 아래 이렇게 시스루 재질 있는 게 너무 예뻐요. 진짜 신비로운 신비로운 엘프 느낌. 이거 입고 막 어디서 사진 찍고 싶다. 진짜 너무 예쁜데. 딱 이런 식으로 사진 찍는 거지. 이런 거에다가 딱 그런 저번에 빈티지 샵에서 산 가디건 같은 거 딱 이런 거 입고 세바스찬, 내일 아침에 아바마마께서 주최하시는 만찬 행사에 가야지. 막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는 거 뭔지 알죠? 뭔지 알죠? 브리저튼 아세요? 브리저튼 진짜 좋아하는데 딱 그런 데서 뭔가 이런 식으로 걸쳐 입고 걸어다니는 거지. 너무 좋아요. 너무 예뻐. 근데 이거 진짜 어디 입고 나가요? 이거 진짜 브리저튼 놀이 할 때 아니면 입을 데가 없는데요? 아 몰라, 어디 여행 갈 때라도 입어야겠어. 나 억울해서 안 돼. 이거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. 아 네, 그리고요. 또 다른 공주공주한 슬립 드레스를 사봤는데요. 이거는 약간 공주라기보다는 귀족 집안 딸내미 같은 애들이 정원 산책 갈 때, 꽃놀이 갈 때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니 근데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천 재질이 진짜 좋아요. 얇긴 하지만 탄탄한 느낌? 짜잔! 이렇게 꽃무늬로 된 재질에다가 이렇게 자수 레이스가 달려있습니다. 빈티지한 느낌을 더해주는 느낌? 얘는 그냥 일자로 쭉 떨어지는 드레스예요. 그래서 안에 뭔가 레이스 속치마 같은 걸 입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레이스 속치마가 아직 배송을 안 왔다. 다음에 레이스 속치마 배송 오면 같이 해서 입어볼게요. 오늘은 그냥 입고 안에 이렇게 속치마까지. 속치마도 되게 퀄리티가 괜찮아요. 아니 여러분, 이거 생각보다 핏이 되게 예쁜데요? 제가 얘를 아마 L 사이즈를 시켰을 거예요. 이게 딱 달라붙는다는 평이 되게 많았어서. 근데 L 사이즈 시키기 너무 잘한 것 같은 게 위에는 그냥 이렇게 차르르 그냥 몸에 맞게 떨어지고 아래로 갈수록 약간 천이 더 많아져요. 뭔가 위에는 이렇게 핏하게 떨어지면서 아래로 갈수록 약간 퍼지니까 되게 핏이 약간 고급스러워 보인다 해야 되나? 라지를 시키니까 딱 그 배 부분도 막 너무 딱 달라붙지 않고 그냥 착 떨어져가지고 되게 편하게 맞고, 아 지금 제가 아래 잠옷 바지를 그대로 입고 있어서 여기가 좀 더 퍼지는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래가 좀 더 천이 많은 느낌이라 그냥 입어도 골반에서부터는 아래로 샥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차르르한 느낌입니다. 차르르르. 근데 이게 색감이 약간 그 사진에서는 조금 더 뭔가 인디 느낌 나는 조금 더 채도 약간 낮은 그런 되게 감각적이고 감성적인 그런 색이었는데 약간 형광색이 도는 핑크예요. 그래서 사진이랑 색감은 약간 차이가 나는데 또 이런 형광색 도는 색이 사진에는 잘 나오더라고요. 잘 나오더라요? 잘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어깨가 조여주는 게 있어서 불방도 이렇게 커버가 되고 이 리본도 알리에서 산 옷 중에 처음으로 리본이 천재질의 리본이에요. <laughs> 알리에서 사면 항상 그 빵 케이크에 들어가는 재질의 리본이 왔었는데 얘도 뭐 하나 이렇게 걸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딱 이런 느낌으로. 이것도 <laughs> 아니 이 가디건이 약간 맞는 가디건인 게 어떤 슬립 드레스에든 이 가디건만 걸쳐주면 약간 유럽 귀족이 산책 나온 느낌이 나요. <laughs> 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쳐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거지. 얘랑 얘도 진짜 잘 어울린다. 마지막 하나는 약간 현대적인 빈티지 느낌에 사봤어요. 또 빈티지 다꾸 스티커 이런 거 찾으면 나비가 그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빈티지 슬립 드레스를 찾으니까 또 나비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사봤습니다. 오늘 나오는 슬립 드레스 중에 일상에서 입을 수 있는 슬립 드레스는 없어요. 유럽 여행을 한번 더 가야 할까 봐요. <laughs> 짜잔! 이런 느낌의 슬립 드레스입니다. 사진보다는 붉은색이 좀 더 빠진 짙은 베이지색 느낌이고, 그리고 이 친구는 뒤에 이런 식으로 스모크 밴딩으로 되어 있고 아래가 천이 되게 넉넉하게 쓰였어요. 그래서 아래가 확 퍼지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 알리가 웬만하면 원피스나 드레스에 다 이렇게 안감이 들어가 있어요. 한국 쇼핑몰에서는 싼 거 사면 안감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제가 지금 몇 사이즈를 시켰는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확인할 수가 없는데 아마 알리면 제가 좀 넉넉하게 샀을 거거든요. 적어도 M 아니면 L? 근데 이 흉부 쪽이 좀 껴요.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큰 편이 아니거든요. <laughs> 큰 편이 아닌데 여기가 약간 껴서, 근데 이게 막 엄청 꽉 끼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입을만 하긴 한데 약간 껴가지고 잘못하면 불방이 눌릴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? 불방 이렇게 눌리면 훨씬 부각되는 거 뭔지 알죠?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약간 껴가지고 여기가 리본이 조일 수 있는 리본이더라고요. 여기를 조이지 않게 입어야 할 것 같고, 근데 얘를 조이지 않게 입으면 이렇게 했을 때 안에가 다 보이기 때문에 안에 이너 나시는 꼭 입어줘야 할 것 같아요. 문양은 제가 이런 문양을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. 이 약간 색감도 제 퍼스널 컬러에 잘 안 맞아요. 제가 약간 이런 베이지색 이런 애들이랑 잘 안 친하거든요. 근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되게 빈티지 빈티지 해가지고 약간 나 오늘 대놓고 빈티지 할래 하는 날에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? 제가 얘랑 같이 입으려고 가디건을 하나 샀어요. 짜잔! 이런 가디건인데 얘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얘도 가디건이 약간 뱀 무늬 느낌 나는 그런 시스루거든요. 뭔지 알아요? 약간 육각형으로 이렇게 육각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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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각형 이렇게 돼 있는 그런 무늬?
딱 <laughs> 그런 무늬랑 뭔가 이 나비무늬랑 뱀무늬랑 해가지고 뭔가 이 두 개가 잘 어울리는 느낌인데 이 두 개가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다. 근데 약간 나 오늘 좀 굉장히 시크하게 빈티지하게 보일 거야 하는 날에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학교 갈 때 입기에 약간 too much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데이트할 때 입기에는 데이트 때 이런 분위기의 옷을 잘 안 입기도 하고 약간 어디에 입고 나갈지 애매한 느낌인데 어차피 오늘 입은 옷들은 다 입고 나갈 데가 없는 옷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. 네, 이렇게 오늘 또 슬립 드레스들 리뷰를 해봤는데요. 오늘 입은 옷들 진짜 예쁜 거 너무 많았는데 다 해봤자 4개긴 했지만 아무튼 <laughs> 이런 건 어디 입고 나갈지. 공연할 때? 근데 공연할 때도 제가 약간 어쿠스틱 이런 공연이다 보니까 또 저런 것들이 입기는 약간 too much하긴 한데 네, 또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준비해서 와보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